빠이도 치앙다오만큼 춥네요. 다행히 따뜻하게 잘 잔 편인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추운 한기가 확 밀려오는 그런 날씨입니다. 여기, 여기 호텔 침대에 이렇게 담요가 있어요. 담요 없으면 진짜 추웠을 것 같아. 아, 내일은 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다섯 시에 반자보 일출 보러 갈 건데 사람이 안 구해져 갖고 저 혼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돈이 좀 부담되는데 사람이 좀 구해지면 좋겠습니다.
이날은 빠이 패키지 여행을 한 날인데요. 사실 전날 만났던 릭을 꼬셔서 오토바이를 얻어 타고 빠이를 돌아보고 싶었는데 릭이 저를 꼬셔서 이 패키지 투어를 신청하게 됐습니다. 둘이 같이 뭘 이렇게 둘러보기가 싫었나 봐요, 릭이. <laughs> 네, 암튼 full day tour라고 해서 이제 하루 투어를 하면 열 곳 정도를 둘러보고 육백 밧, 그리고 하프 데이는 온천이 빠지고요. 점심 식사가 없이 삼백 밧. 어, 시작하자마자 삼백오십삼 개의 계단을 걸어 올라가서 어, 하얀 불상을 만났습니다. 뭐 불상을 보는 게 큰 목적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전망대로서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시내에서 꽤 가까운 곳이어서 자전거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고요. 도보는 좀 멀고요. 저는 라오스의 루앙프라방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거기 간 지 십 년이 넘었네요. 두 번째 장소는 싸이응암 온천이고요. 나름 투어에서 하이라이트 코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시다시피 온천물에 몸을 담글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부터 수영복을 가져가지도 않았고 또 꼭 담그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예, 아웃사이더 느낌을 폴폴 풍기면서 이렇게 발만 담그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좀 많아서 그렇지 뭐 풍경은 꽤 아름답더라고요. 자연 그대로의 온천이랄까요? 물이 저렇게 흐르니까 뭐 크게 지저분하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음, 점심시간에는 요 식당 들어가서 볶음밥 그리고, 어, 팟타이 중에 하나를 먹었고요. 다시 이렇게 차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옆에 다행히 친구가 타서 어색하지만 뭐 즐겁게 수다도 떨고요. 다음 장소는 율라이 전망대입니다. 이렇게 평평한 대지 위인데 약간 이제 지대가 높아서 전망이 잘 보이는데 날씨가 이날 좋아서요. 뭐 나름 잘 구경했습니다. 혼자서. <laughs> 아, 저 앞에 혼자 앉은 친구가 사실은 제 옆자리에 앉아서 좀 친해진 친구였어요. 네. 그리고 다음 장소는 산티촌 마을이라고 Chinese Village인데, 네, Chinese Village인데 테마파크처럼 꾸며놓은 곳이에요.
여기는 Chinese village인데,
그래서 뭐 크게 뭐 감흥이 있던 장소는 아니고 혼자 가더라도 저 장소를 굳이 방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패키지 투어라는 게 그렇잖아요. 데려다주는 대로 그냥 보는데 감흥 없고. 다섯 번째 커피 인 러브라고 유명한 카페인데 모르겠어요. 왜 유명한지 모르겠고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투어 즐긴 사람 다 여기 와서, 아니 갑자기 하비에르 바르뎀 왜 나왔냐면 <laughs> 이 친구를 닮은, 어, 콜롬비아 친구가 커피를 사줬습니다. 우리나라 오면 제가 감자탕 사준다 그랬어요. 보답으로. 우리나라에 와봤더라고요. 그래서 감자탕 좋아한다고 얘기를 해서 네, 빠르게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산길을 조금 걸어 올라가서, 어, 만난 이곳은 폭포. 건기라 물이 많지 않았고요. 네, 역시 네, 그냥 그랬어요. <laughs> 아, 이렇게 감흥 없기도 쉽지 않은데, 네. 이날의 또 두 번째 하이라이트가 Bamboo Bridge인데요. 말 그대로 대나무로 엮은 다리를 저렇게 설치를 해놓은 논밭입니다. 이게 이제 저렇게 수확철이 아니라 벼가 이렇게 푸르게 자라났을 때 갔으면 좀 더, 어, 푸르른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다 수확을 해가지고 저렇게 논이 비었어요. 저 앞에 걸어가는 친구랑, 어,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네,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줬던 것 같아요. 꽤 많이. 다른 곳은 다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시간을 안 줬거든요. 온천은 한 시간 주고 여기 한 삼십 분 주고 이제 마지막 장소에서 또 한 시간 정도 시간을 줬습니다. 그래서 나름 되게 빡빡해요. 하루 동안인데도 찍고 찍고 가다 보니까 그게 이제 또 패키지 투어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 랜드 스플릿이라고 이름 그대로 지진이 나서 땅이 갈라진 곳인데 어, 여기도 빠이에서는 나름 유명한 관광지더라고요.
네, 이제 갈라진 땅 사이로 왔는데 저렇게 이제 절벽처럼 되어 있고, 어, 그랜드 캐니언을 가본 적은 없지만, 음, 살짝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laughs> 이곳을 걸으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네. 뭐 이런, 이렇게 저렇게 구도를 잘 맞춰서 찍으면 인물 사진 찍기도 괜찮은 장소인 것 같지만 뭐 저는 사진은 안 찍었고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네, 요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 땅 갈라진 것 자체보단 카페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히비스커스 주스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빠니 캐니언, 빠니, <laughs> 빠이 캐니언. 아유, 막 이름, 이름, 말도 막 헛나오고. 네, 이게 마지막 코스고요. 일몰 보기 좋다고 그래서 일몰 때 사람들이 엄청 이곳에 몰립니다. 그래서 이제 빠이의 어떤 작은 협곡인데, 뭐 저는 그랜드 캐니언 같은 데 안 가봐서 그런지 뭐 나름 네, 볼만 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찔한 절벽도 있고요. 저는 조금 무서워가지고 못 내려가겠더라고요. 그냥 이 풍경을 감상하는데 만족을 했습니다. 해가 이렇게 협곡을 비추니까 흙이 더 붉어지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좋았던 것 같아요. 사람이 많아서 좀 시끌시끌하기는 했습니다. 이게 쭉 이어져서 음, 걸어갈까 말까 하다가 네, 한번 아슬아슬한 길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이, 이 미끄러운 신발 신으면 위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투어하실 때 운동화를 꼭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사실 뭔가 앉기에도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미 좋은 자리에 다 앉아있거나 햇빛이 너무 좀 직사광선이 있거나 막 이래가지고 또 이렇게 모험소 모험하기를 좋아하는 젊은이들은 어, 저렇게 또 협곡 어, 모험에 나서더라고요. 저는 네, 여전히 그냥 사람들 감상만 했고요. 이렇게 앉아서 일몰을 기다리는 사람들, 지는 해를 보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저도 뭐 사진 몇 장 좀 찍고 잠시 앉아서 넘어가는 해를 바라봤습니다. 빠이에서의 첫 번째 일몰이네요. 이제 장소도 돌면서 저는 이제 책에 들어갈 사진을 신경 쓰다 보니까 동영상이 좀 적었죠, 오늘. 네. 그 이제 패키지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이제 저녁 식사 같이 한다고 막 이러는데 거기 뭐 릭도 있고 만난 친구들도 있었죠. 이날 이제 수다를 같이 떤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투어 자체가 조금 어, 불편했던 느낌, 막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느낌 때문인지 혼자서 이렇게 밥을 먹고 워킹 스트리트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이제 귀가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긴 하루가 끝이 났고요. 음, 오늘 다녀온 장소들은 이제 한 열 곳 되잖아요. 한 삼, 사 일 나누어서 오토바이로 천천히 돌아보는 걸 추천을 하고요. 음, 그냥 뭐 친구들 사귀는 게 좋다 하면 뭐 가셔도 좋고. 네, 여행 취향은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다음 빠이 영상은 좀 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